강릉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현재 시각 네 시 반, 새벽 네 시 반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오오티디. 오늘 위쪽 지방으로 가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어줬습니다. 오늘 약간 파란 색깔로 포인트 주고 모자도 깔맞춤 파란 색깔 배색 들어간 모자로 썼습니다. 요거는 척! 요거 패딩 많이 보러들 보셨는데 요거 스파오에서 샀거든요. 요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소매도 이렇게 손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목도 적당히 올라와가지고 따뜻하고, 근데 여기 제가 목이 좀 짧은 편이라서 여기 앞쪽에는 화장이 살짝 묻더라고요. 그거는 단점 말고는 괜찮아요. 패딩 부츠 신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산 강릉 ITX 마음 그게 이제 개통이 됐거든요. 그거 타고 강릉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강릉까지 케이티엑스 열차는 도입이 안 돼서 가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꽤나 많이 걸리는데 이게 첫 차가 지금 다섯 시 삼십삼 분 차예요. 그래서 역까지 가는데 지하철도 다니기 전이고, 그래서 택시를 탈까 했는데 제가 돌아오는 것도 밤에 열두 시 넘어서 도착을 해가지고 막차가 이미 끊겼을 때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택시를 타고 가면 편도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나오길래 그러면 왕복하면 벌써 삼만 원이잖아요. 그럴 바에 차를 가지고 가서 근처 주차장에 일일 주차를 하는 게 훨씬 싸겠다 해가지고 지금은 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부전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엄청 그 가는 사이에 많은 역을 정차를 하거든요. 그래서 가는데 꽤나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다섯 시간을 가다 보니까 이제 옆자리에 누가 앉을까, <laughs> 두근두근 랜덤 자리. 다섯 시간 같이 가는데 좀 말을 걸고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짝지 짝꿍 주려고 귤도 두 개 챙겨왔거든요. 그리고 이게 한참 가다 보니까 밥을 먹어야 돼서 밥도 싸왔고 커피도 내려왔습니다. 지금 해도 안 떠서 깜깜하잖아요. 그래서 가는 길에 일출을 볼 수가 있다. 그것도 좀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약 육,
제가 새해 일출은 못 봤지만 그래도 하루밖에 안 지났어. 일월 이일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약 삼백 미터 앞.
<laughs> 주차장 도착했고 여기 부전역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코레일 어플에 주차 코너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부전 이렇게 했는데 주차장이 계속 영 대 가능이었거든요. 어제 밤부터 계속? 아, 어제 낮부터. 어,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렇게 부전역에 주차를 많이 한다 싶었는데 지금 거의 텅텅이에요. 여기가 일 주차 만 오천 원인데 열차 이용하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저 예전에 아이티엑스 탄 적이 있는데, 아니 탄 적이 아니라 예매한 적이 있는데 호실이 아이티엑스가 짧아서 요런데 그냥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기차가 오면 보이니까. 근데 눈앞에서 기차가 떠나고 없는 거예요. 보니까 이게 호실이 적어서 제가 있던 자리에는 안 멈춰서 몰랐었던 거예요. 그렇게 기차를 놓친 적이 있답니다. 아이티엑스가 진짜 넓고 좋더라고요. 오, 헉? 기분 좋다. 여기 아무도 없어. 이 자리에 이렇게 콘센트도 있어요. 이백이십도 있고 유에스비도 있고. 그리고 좌석이 꽤나 넓어가지고 이렇게 화장실도 여자랑 남자로 나눠져 있어요. 뭐 화장실은 그냥 일반 케이티엑스 화장실. 이게 가는 게 오른쪽 창가에 앉으시면 어 되는데 어 잘못했나? 왜 나 여기야? 어? 오른쪽 창가로 했는데? 뭐지? <laughs> 나 왜 왼쪽이야? 에? 뭐야? 분명히 예매할 때 예매할 때 분명히 이쪽이었거든요. 팔 에이가? 오른쪽 이렇게 순방향으로 제가 예매를 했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 저기서 해 뜨는 거 볼 수 있다고요. 열차 조회해보니까 자리가 다른 호실에 있더라고요. 오른쪽 창가 자리로 <laughs> 옮겼어요. 그래서 제 표는 그냥 반환해버리고 새로 바꿨습니다. 다행이다. 어, 내가 잘못했나? 아무튼 자리가 있어서 다행이다. 저 오늘 한 두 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원래 밤에 자는 사람이 아니니까. 가는 길에 해 뜨기 전까지 좀 자다가 해 뜨면은 일어나서 밥 먹으면서 해 뜨는 거 딱 보고 이렇게 하려고요. 그 밥은 집에서 베이글 샌드위치 싸왔거든요. 그거랑 코코넛 커피 싸왔습니다. 주전부리도 들고 왔고 좋아, 완벽하다. <laughs> 포항에서 해 뜨는 거 보겠다. 삼십삼 분 도착이었는데 지연이 좀 돼서 사십육 분쯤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서 오시오야. 여가 강릉이래요. 이거 아닐 텐데. <laughs> 이거 어떻게 읽냐? 강릉 사투리 어떻게 하는 거죠? 아무튼 도착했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갈 곳은 옹심이, 감자 옹심이를 파는 데거든요. 여기도 강릉에 사는 현지인에게 추천받은 맛집입니다. 제가 간 지역마다 지인이 살고 있어가지고 가기 전에 계속 물어보고 있어. 그리고 기차 진짜 덥거든요. 얇게 입고 가세요. 저 위에 가디건도 벗었고 신발이 와, 패딩 부츠 진짜 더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너무 더워. 그리고 타보니까 확실히 무조건 올라갈 때는 오른쪽 창가에 앉으시길 바라고, 그리고 정동진역이 진짜 예뻐요. 나머지는 이제 막 터널도 왔다 갔다 하고 시야 가리는 게 되게 많았는데 정동진역은 진짜 진짜 예뻤어요. 최고. 확실히 자리가 넓어서 좋긴 한데 창가에 앉으니까 밖으로 나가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옆 사람한테 귤 두 개는 <laughs> 전달을 했는데 그분이 친구랑 같이 왔는데 포항에서 타고 옆자리 아니고 이게 바로 뒷자리에 있는 친구인 것 같아가지고 말은 많이 못 걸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일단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감자의 맛 호남 사골 옹심이. 칼로리가 저거밖에 안 해? 팔십오.
음, 국물은 칼국수 국물 맛이 났고요. 옆 사람이 소금 잔뜩 쳐서 먹길래 저도 바로 손민수했고, 사실 옹심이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엄청 쫀득쫀득한 게 떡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진짜 뜨거움. 원래 제가 칼국수, 수제비, 떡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제 스타일 음식은 아니더라고요. 깍두기랑 김치 잔뜩 먹으면서 먹었고요. 옹심이 너무 뜨거워서 덜어서 식혀서 먹었고, 좀 먹다가 같이 나온 양념 다대기도 넣고 매콤하게도 먹었어요. 양도 진짜 많아서 꽤나 남기고 나왔습니다.
다음 코스는 카페. 뚜벅이라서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뚜벅이 쉽지 않다. 이런 길로 가래요. 그 심지어 이쪽에는 길이 없었어. 그래서 조금 돌아왔는데 재밌네요. 요새 맨날 차만 타고 다녀가지고 뚜벅이로 <laughs> 다닐 일이 진짜 없었거든요. 오랜만에 뚜벅스 여행. 이게 강릉도 버스가 자주 다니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타이밍 맞춰서 잘 타야 되고 대부분 뚜벅이들은 택시를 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혼자니까 택시를 <laughs> 계속 타면 돈이 너무 아까워. 둘이 나누면 그래도 좀 괜찮잖아요. 혼자는 최대한 걷는다. 우와, 걸어가는데 여기 얼었어요. 여기 그 경포호로 가는 호수 그거거든요. 우와, 저 새가 걸어다녀. 대박. 춥긴 춥구나. 왜냐면 지금 현재 온도가 육 도, 칠 도 이렇거든요. 근데 저 더워가지고 패딩 벗고 다니고 있는데 어, 이거 보니까 확실히 추운 게 느껴지네. 카페로 테라로사 왔습니다. 여기는 경포 호수점이고 툇마루 가고 싶었는데 오늘 휴무더라고요. 그래서 대체제. 가는 길이 특이하구만. 자리가 있을라나? 그 평일이니까 괜찮겠죠? 저기 앞쪽에 앉을까 했는데 테이블이 여기, 여기 있어가지고 너무 감성 카페 view라 안 했습니다. 여기서 아이패드로 작업을 좀 할 거라서 아무래도 높은 데가 나을 것 같긴 해. 좀 비싼데 드립으로 시켰어요. 드립이 육천팔백 원? 거기에 아이스 추가하니까 오백 원 더 들어가지고 칠천 얼마였어요.
아이스크림 킬러로서 순두부 젤라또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아, 더블 초코. 무슨 맛 먹지? 흑임자, 더블 초코, 인절미? 어, 다 맛있겠는데? 인절미, 흑임자. 순두부 <coughs> 하나 주세요.
순두부 하나요?
네.
사천 원이요? 결제를 잘못해서 취소하고 다시 해드릴게요.
네네. 완전 순두부 맛있다. 진짜. 흑임자, 인절미 고민하다가 그냥 기본했는데 맛있네. 뚜벅이로 걸어 다니다 보니까 여기에 순두부집이 진짜 많았거든요. 초당 순두부. 근데 여기가 초당 마을이었어요. 왜 이렇게 많나 했는데 실제로 초당 마을이었다. 저 지금 딱 초당 순두부 마을 저 길로 걸어왔거든요. 그리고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왜 유명하지? 해서 찾아봤는데 이게 두부 만들 때 간수를 쓰는데 그걸 바닷물로 해서 강릉에서 좀 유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은 짬뽕 순두부를 먹을 예정입니다. 점심에 사실 옹심이가 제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 그래서 저녁은 제가 좋아하는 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동해를 왔는데 바다는 보고 와야지. 근데 아니 이렇게 <laughs> 해변가에서 낚시해도 되는 거예요? 깜짝 놀랐네. 저기 낚시를 하고 계셔서. 근데 여기는 되게 코앞에 돌들이 있다. 요즘에 여행 가면은 약간 여행 홍대병 <laughs> 걸렸다고 해야 되나? 너무 유명한 곳은 또 가기 싫고, 그리고 막 포토존 이런 데는 진짜 혼자 있으니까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가고 그다음에 맛집 정도 가고 그 정도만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제 여행 스타일은. 아, 여기도 바다 보고 있으니까 좋네요. 날이 그렇게 안 추워서 앉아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주에 갑자기 추워지더라고. 영하로 팍 떨어지던데. 어, 근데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 근데 약간 눈 쌓인 해변도 보고 싶긴 했는데 아쉽구만. 추워서 스타벅스로 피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있으니까 되게 춥다. 손 시려워. 날이 그렇게 안 추워서 저는 여기서 책 읽다가 밥 먹으러 갈게요. 오늘 볼 책은 이거. 아직 한 페이지도 안 읽어가지고 새 거예요, 새 거. 너무 두꺼워서 다는 못 읽고 그냥 적당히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요만큼 읽었어요. 오랜만에 종이책 보니까 확실히 전자책보다 너무 좋고, 그리고 소설이라서 진짜 금방 읽히네. 재밌다. 이제 저는 밥 먹으러 가려고요.
순두부 짬뽕 먹으러 초당에 왔습니다. 원래 되게 유명한 순두부 짬뽕집이 있는데 거기도 오늘 휴무. 저는 순두부 짬뽕, 어 뭐야, 잘못 눌렀어. 네 시 사십 분. 순두부 짬뽕에는 면이 없어요. 그리고 짬뽕 칼국수에는 면이 있고 여기 면이 없는 대신에 밥을 줘요. 오, 순두부 진짜 많다. 오호. 이거 먹고 역 근처로 가서 김밥 포장하고 빵 포장하고 이렇게 하면은 시간 딱 맞을 것 같은데. 음, 입맛 좋고 맛있다. 완벽한 제 스타일 밥집입니다. 너무 좋아. 순두부 너무 좋아. 음, 너무 맛있다. 순두부 정식 이런 거 먹으러 가고 싶었는데 이 인부터더라고요. 그래서 못 갔습니다. 순두부 짬뽕 근데 너무 좋다. 불맛 좋고 딱 자극적인데 엄청 간이 세진 않아서 중간에 또 순두부가 뭘 싹 잡아주고 너무 맛있다. 오징어 들어가서 되게 깔끔한 스타일. 시원해요, 국물. 다들 강릉 맛집 하면 장칼국수를 많이 추천해줘가지고 제가 칼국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옹심이를 먹었는데 옹심이도 내 스타일이 아니었다. 순두부 너무 좋다. 미친다. 두부가 진짜 꼬숩고 맛있어요. 버스 타러 왔는데 위치가 여기가 맞거든요. 위치는 여기가 맞는데 여기에 이백이 번 선다는 표지판이 없어. 그래서 지금 굉장히 불안에 떨고 있고요. 왜냐면 다섯 시 이십 분에 버스가 온다 했거든. 맞나? 아씨 불안해. 오겠죠? 맞겠지? 기다려본다? 안 되면 택시 타는 거야. 다행이다. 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차 타기 전에 포장해갈 거 살 건데 여기 강릉김밥에 매운 돈가스 김밥이 그렇게 맛있대요. 사람들 약간 필수 코스로 들리길래 저도 이거 포장해서 가려고. 기차에서 배고프면은 거기서 먹을 것 같고 아니면은 집에 가지고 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강릉 버스 진짜 겁나 빨라요. 그리고 택시처럼 이렇게 손으로 잡지 않으면 태워주지 않는 아주 매정한 곳입니다. <laughs> 오늘 달 되게 예뻐요. 완전 손톱달. 벌써 해가 졌어요. 이제 여섯 시인데 가고 싶었던 빵집이 있는데 여섯 시까지네요. 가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일단 가고 있거든요. 얼마 안 남았어. 사 분 남았어 이제. 왔는데 이거 안 되면 육종 마늘빵도 그거라도 살라고 했는데 그것도 여섯 시까지야. Oh my god! 끝났다. 젠장, 젠장. 빵집을 실패하고 다른 거 사러 가는 길. 여기에 거리 이름이 있네요. 어쩐지 잘 해놨더라. 되게 걷기 좋게 돼 있어요. 달이 분명히 초승달인데 원형으로 보이지 않아요? 신기하다. 어, 왜 그런 거지? 드디어 도착. 여섯 시 십오 분. 이거 포장해서 가면은 시간 진짜 딱 맞아요. 이거는 두부 푸딩이에요.
저희 푸딩에 두부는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녹는 제품이라 장시간 이동하시는 경우 천 원 추가하시면 보냉 포장 가능하시고 문 앞에 키오스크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대로 주문할까요?
여섯 시 삼십 분 강릉역 도착. 여섯 시 오십일 분 기차가 막차거든요. 부산 가는 거. 그거 타고 가면 됩니다. 진짜 알차다, 알차. 보이시나요? 오늘 진짜 겁나 많이 걸었죠. 만 사천 보. 어, 진짜 뚜벅이로 할 수 있는 거의 열한 시부터 지금 여섯 시 반까지 일곱 시간 삼십 분 동안 열심히 걸었다. 저는 이제 기차 타러 가보겠습니다. 푸딩은 바로 먹어야겠다. 음, 음, 맛있다. 두부 맛이 거의 안 나. 맛있다. 어, 엄청 탱글탱글해. 보냉백 안 하고 와가지고 하나는 급하게 먹고 하나는 집에 가서 먹어야지. 피곤해서 아마 딥 슬립 할 것 같아요. 처음 먹어보는 김밥 맛. 약간 피카츄 꼬치? 그거에 매운 소스 발라서 밥이랑 같이 먹는 맛이에요. 원래 김밥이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더라고요. 맛있다. 괜찮네. 맛있다. 열두 시 조금 넘어서 도착을 했고 이제 주차장 와서 차 가지고 이제 갑니다. 어플에서 주차 정산이 되더라고요. 그 기계로 하니까 승차권 할인을 매기는데 안 돼가지고 어플로 하니까 할인해가지고 하루에 만 오백 원. 괜찮죠? 삼십 퍼센트 할인이 좀 큰 것 같아요. 이제 집까지 이십 분이 또 걸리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One thing I know about love, you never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 Yeah.